영등포구가 무인민원 발급기 어르신 안내도우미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23일 영등포구 보건소에서 무인민원 발급기 안내도우미 어르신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무인민원 발급기 어르신 안내도우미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무인민원 발급기 어르신 안내도우미 사업 만족도를 조사하고 의견을 수렴하며 올 한 해 어르신들의 노고를 격려하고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앞으로도 어르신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하겠다며 어르신들에게 건강관리를 당부했습니다.
우리 어르신분들이 나이에 관계없이 그래도 건강만 하시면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 일자리는 주어진다. 열심히 지금같이 건강 체크 잘 하시고 내 건강은 내가 지킨다 생각하시고.
한편 무인민원 발급기 어르신 안내도우미 사업은 3월부터 11월까지 9개월 동안 지역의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 40여 명이 참여해 구청과 13개 동주민센터 등 18개소에서 무인민원 발급기 이용 홍보와 발급 안내를 돕는 사업입니다.